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지인들이랑 항상 영어 스터디를 어, 인도네시아 가기 전에도 꾸준히 했었고, 어, 지금도 제가 없어도 어, 계속 꾸준히 열심히 잘하고 있는 모습을 영상으로 올렸는데요. 거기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께서 영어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렇게 질문을 주셔서 그거에 관해서 제가 한 네 가지 정도 음, 카테고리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음. 저는 어, 영어를 그냥 처음에는 취미로 꾸준히 했었고, 또 제 아들, 딸이 유치원 때 그때 제 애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어, 영어를 가르치기 처음 시작했어요. 그리고 우리 애들만 데리고 이제 수업을 하다 보면 이게 음, 일정한 그 수업 시간을 유지하기 힘들 것 같아서 우리 애들 친구들하고 같이 두세 명을 모아서 팀으로 수업을 하다가 이제 그게 완전히 제 직업이 됐죠. 사실은 제가 어 이렇게 영어 과외를 전에 이렇게 음, 할 거라고 생각을 해본 적은 없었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제가 원래 영어 하는 것도 재밌어 하고 또 애들도 이뻐하고 어, 그래서 예, 좀 오랫동안 하게 되었습니다. 음. 어, 그러면 이제 우리 주부들 또는 영어 공부를 처음 시작해야 되는 어, 초보분들, 왕초보분들을 위한 그 가이드라인을 제가 좀 드리자면, 어, 첫 번째는 공부할 자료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음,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시는 거는 음, 첫 번째, 이제 저희가 그 스터디를 하는 경우도 그 교재를 가지고 하거든요. 이비에스에서 나오는 입이 트이는 영어, 줄여서 입트영이라고 하는데요. 리스닝은 이제 귀가 트이는 영어에서 귀트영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이보영 선생님이 하시는 Easy English도 있고, 어, 레벨별로 선택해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근데 저는 시간이 되시면 그 이비에스 라디오 방송이 어, 무료거든요. 그리고 한 달에 그 사천구백 원만 내면 어, 아침 일찍 했던 그 실시간 어, 전 세계 그 뉴스를 해주는 것도 있어요. 모닝 모닝 뉴스였나? 제가 요즘은 들은 지가 오래돼가지고 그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래서 어, 이비에스 교재가 그걸 선택한 이유가 이게 월간지예요. 그래서 어, 날짜별로 월화수목금 다 다른 토픽이 있고 토요일은 어, 오 일치를 쭉 복습해주는 본문과 그 예문들이 또 새로운 게 추가가 돼 있고 일요일은 하루 쉬고 그 다음에 어 그러니까 날짜별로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하루라도 내가 빠지면 안 하게 되면 바로 밀리는 거고 과정이. 그리고 내가 이제 아, 공부를 안 했구나. 아, 이게 바로 티가 나는 거죠. 그래서 어, 그 일단 방송을 들으면 교재에 나와 있는 본문 말고 또 추가적으로 거기에 그 교포 여자 선생님이 또 원어민처럼, 아, 원어민이나 마찬가지이신 분인데 그분이 이렇게 설명해 주는 또 어, 추가적인 교재에 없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방송을 꼭 듣기를 저는 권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라. 이거는 그 토익 시험이라든가 어느 정도 내가 이제 좀 공부를 하고 나면 어, 아주 짧게는 뭐 영어권 필리핀이나 이런 데 어, 가족여행이라도 한번 가면서 음, 아니면 혼자서 단기 어학연수를 한번 갔다 오거나 음, 아니면 내 아이를 가르쳐 본다거나 이런 목표를 세워가지고 하면 이제 공부하는 게 훨씬 동기부여가 되겠죠. 어, 그리고 사천구백 원이면 이제 본방송을 듣- 못 들어도 어, 아무 때나 내가 그 실시간으로 했던 방송들을 다 들을 수가 있으니까 음, 그것도 사천구백 원 한 달에 투자해서 계속 꾸준히 복습을 할 수 있게 하시고 그 다음에 어, 문법이 내가 좀 약하다 그러면 어, 중학교 수준의 문법 교재 한 권을 정해서 계속 그거를 반복해서 열심히 어, 내 걸로 만들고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단문장 위주의 레벨이 이제 내가 어느 정도 할 수 있다 싶으면 이제 이렇게 우리가 계속 덧붙이는 말, 문장을 점점 길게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게 영어를 하게 되려면 어, 문법을 아는 거는 필수적이에요. 그래서 아, 문법 머리 아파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음, 그, 어, 그냥 어, 예문을 하나씩 그냥 외우는 것도 좋아요. 그 문법이 이해가 안 되면 그 문법에 관련된 예문을 어, 외워가지고 그런 스타일로 이제 문장을 점점 길게 내가 말할 수 있게, 영어로 길게 말할 수 있게 훈련을 하시는 게 좋고요.
어, 두 번째는, 첫 번째 공부할 자료와 어, 이비에스 북 말씀드렸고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라. 어, 어떤 목표를 만들어서 어느 정도 내가 공부한 후에는 토익 시험을 한번 봐보겠다. 그래서 그 점수가 어느 정도 나오면 그 다음 점수, 더 높은 점수를 향해서 한번 해보고. 두 번째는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라. 혼자 하는 거는 쉽게 포기할 수도 있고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음, 저 이제 제 지인들처럼 이렇게 저희는 어떻게 했냐면 일주일에 한 번씩 수요일이나 뭐 모두가 다 가능한 여유로운 날 하루를 정해서 평일 오전에 이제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만나기 전까지 어, 고, 그 녹음을 내가 직접 카톡으로 녹음한 거를 단톡에 올려요. 그리고 음, 돌아가면서 해도 되고 이제 뭐 리더가 한 명 있으면 그 입트영에 나와 있는 본문을 그 중요한 꼭 외워두면 좋을 그 패턴들이 책에도 굵은 글씨체로 돼 있거든요. 그 부분을 blank 처리를 해요. 빈칸 처리를 해서 외워서 그 빈칸 처리된 본문 내용을 어, 타이핑해가지고 프린트해서 그거를 가지고 시험 보는 거예요. 제 그 쇼츠 영상에 보면 막 열심히 쓰고 있죠, 친구들이. 음, 그래서 어, 시험을 보고 나면 이제 본인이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는 거죠. 어떤 부분이 틀렸는지. 그리고 음, 책하고 똑같지는 않지만 같은 의미의 내용이다. 뭐 그러면 이제 맞는 걸로 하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음, 이제 누구랑 나는 마땅히 같이 할 사람이 없다. 그럼 어떻게 해요? 어, 그러면은 음, 뭐 정말 그 내가 부담 없는 그런 친구나 누구하고 그런 단톡이라든가 아니면 나 혼자 그 카톡을 카톡에다가 혼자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녹음 올리고 그런 식으로. 음, 롤 플레이도 해보고 그 뒤에 본문 뒤에는 dialogue 두 사람이 대화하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내가 이제 한 사람 남자 목소리, 한 사람 여자 목소리 해가지고 뭐 연기하듯이 그 외워가지고 해보는 거죠. 그 내용이 그러니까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영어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암기 백 퍼센트라고 생각합니다. 외워놓으면 정말 나중에 이게 좀 오래 가요. 그리고 어, 영어를 자꾸 뭐 쓸 기회가 만약에 생긴다. 그러면 그 외워놨던 게 나도 모르게 이렇게 탁 튀어나올 때가 있어요. 그럼 굉장히 그 희열감, 공부했던 뿌듯함이 어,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첫 번째는 공부할 자료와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라. 두 번째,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라. 세 번째, 배운 영어를 활용해라. 아, 활용해라. 이거는 이제 써먹어 봐야 되겠죠. 맨날 공부만 하고 우리가 시험이 없거나 써먹을 일이 없으면 공부가 안 돼요. 긴장도 안 되고. 그래서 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화상 영어를 주로 활용합니다. 이제 제가 가르쳤던 학생들한테도 우리는 수업 시간에 와서 학교 영어 시험, 학교 그 내신 위주의 수업을 우리 많이 하- 해도 시간이 모자라기 때문에 아, 영어는 언어니까 얘들아 말하는 게 좀 돼야 된다. 그래서 어, 듣기 테스트가 있기 때문에 듣기는 그나마 하는데 말하고 쓰는 거는 거의 아예 우리 한국 애들이 거의 안 하죠. 일반적인 그 학교 공립학교 다니는 아이들이. 그래서 제가 화상영어를 많이 추천해요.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십 분이라도 영어로 말하는 훈련을 하고 습관을 길러야 한다. 그래서 저도 이제 화상영어로, 그리고 인도네시아에 있을 때도 제가 이제 그 거주하는 곳이 좀 시골이라 어, 성인을 위한 영어 학원도 없고 원어민도 없어요. 그래서 어, 화상 영어를 이제 일 년치를 저도 그 해가지고 음, 필리핀 사람하고 한 달에 여섯 번, 그 다음에 이제 영어권 네이티브들하고 여섯 번에서 총 열두 번 이렇게 하는 그런 어, 라이트 프리미엄인가 하는 그거를 이제 제가 등록을 해가지고 어, 하고 있고요. 음, 이제 여기 우리나라는 굉장히 많잖아요. 성인 회화학원도 많고 뭐 인터넷으로 뭐 사람들끼리 이렇게 라이브 줌을 켜놓고 그 시간 동안 막 같이 공부를 한다던가 뭐 방법들이 많으니까 우리나라는 특히 또 영어 공부하려는 의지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음, 회화 학원을 다니기도 하고 음, 이제 물리적으로 이렇게 어떤 학원을 다니는 것은 굉장히 어, 나가, 내가 부지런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공부하는 곳에서 이 만난 사람들은 좋은 분들이 많아요. 어떤 영리 목적으로 뭘 팔려고 막 오거나 사람을 이용하려고 오는 사람들이 아니라 순수하게 그 학구적인 열의를 가지고 오기 때문에 저는 그 영어 회화학원에서 정말 이렇게 제가 꾸준히 인간관계를 저는 되게 폭이 좁고 깊게 사귀는 편인데 제가 계속 꾸준히 만나는 사람들은 다 영어 <laughs> 관련해서 알게 된 사람들 뿐이에요. 네, 그래서 어, 그런 데서 좋은 분들도 만나고 또 우리 그 아이들이 좀 다 크고 자란 저는 우리 오십 대 이후에 주부들이 어, 뭐 영어든 아니든 외국어 공부 한 가지씩은 참 도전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거기서 좋은 분들하고 만나서 이렇게 스터디도 결성을 또 하기도 하고 어, 또 꼭 공부 아니더라도 내 살아가는 이야기 같은 그런 것도 나눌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같이 이제 영어권으로 여행도 한번 가보고 영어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어, 참고로 이제 제가 전에 갔던 그 경험으로 보면 중국, 일본, 태국, 인도네시아, 어, 일반 사람들 영어 진짜 못해요. 네, 그래서 뭐 호텔에서는 조금 아, 아주 쉬운 음, 기본적인 건 하는데 내가 뭔가 그 나라의 어떤 문화적인 거, 어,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대한 거를 이렇게 서로 이렇게 음, 대화를 해보고 싶다. 뭐 이럴 때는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 거의 영어를 못 해가지고 대화가 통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뭐 음, 싱가포르라던가 필리핀 요 정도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가까운 영어권 나라니까 짧게 해서 짧은 거리로 여행을 가시려면 음, 그런 데 한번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상영어 지금 제가 또 동네 회화학원 말씀드렸는데 그 이외에 팝송, 어, 올드 팝송일수록 가사도 굉장히 의미가 있고 그다음에 박자도 딱딱 맞아 떨어지고 우리가 또 외워서 부르기도 좀 쉬워요. 어, 그리고 약간 문법에 다 맞는 문장들로 돼 있고 그러니까 팝송을 어, 한두 개는 꼭 외워서 어, 음, 그렇게도 공부, 영어 공부를 해보시고 그다음에 넷플릭스 같은 거 이렇게 이제 가입하셔가지고 그 한국 드라마를 보더라도 그 자막을 영어로 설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폭삭 속았수다 요즘 히트치는, 그 다음에 뭐 손, 손석구 김혜자 씨가 새로 시작한 그 드라마 그거 이제 한국말로 들리잖아요. 근데 거기를 이제 밑 자막 설정이 있어요. 그럼 거기를 영어로 해놓으면 어, 한국말이 영어로 자막이 있으니까 아, 저런 말을 영어로는 저렇게 아, 바꿀 수 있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한국말을 영어로 이렇게 부침개 뒤집듯이 이렇게 딱 하려고 하잖아요. 그럼 거기에 딱 맞아떨어지는 표현이 언제나 있는 게 아니에요. 음, 그래서 어쩔 때는 너무나 쉽게 바꿀 수 있을 때도 있고, 어쩔 때는 좀 우리말이 훨씬 간단한데 영어로 바꿀 때는 또 굉장히 어렵게 길게 표현해야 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그 드라마도 보면서 그 자막을 통해서 영어의 실용적인 표현도 배우고 좋죠. 그러면. 어, 그리고 이제 듣기까지, 그 다음에 특히 미국 영어, 우리나라는 이제 미국 영어가, 미국 영어를 우리가 배우고 컸는데, 이제 연음이라 해서 이렇게 연결해서 발음을 하면 잘 안 들리고 어렵죠. 그래서 리스닝이 이제 많이 어려운데, 어, 이제 넷플릭스에서 미국 드라마, 주로 주부들이나 가족들이 많이 나오거나, 뭐 영어 공부하기 좀 좋은 어, 드라마 이런 거 찾아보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어, 어디 예, 유튜버나 네이버에 치면 다 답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막 다양하게 재미로만 보지 말고 영어 공부를 위해서면 이제 계속 반복해서 그 표현들이 내 귀에 들리고 내가 입으로도 따라 해보고 그렇게 어, 넷플릭스 같은 그런 플랫폼을 이용하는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챗지피티. 요즘은 이제 챗지피티의 그, 음, 프리미엄은 돈을 얼마나 한 달에 만 몇천 원을 내면 좀 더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이게 기본적인 거는 몇 가지 정도는 공짜로 그 앱만 다운받고 거기다가 뭐, 뭐뭐뭐뭐 해줘. 한글로만 이렇게 쳐도 한글로 내가 뭐 치고 이걸 영어로 바꿔줘. 딱 그러면 챗지피티가 영어로 문장 번역해줘요. 어, 그래서, 음, 그 번역 앱도 좋은데 챗지피티가 이제 좀 더 그 뭐랄까 그 원어민들이 쓰는 그런 표현에 더 가깝게 자연스러운 어, 표현으로 해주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음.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첫 번째 공부할 자료와 목표를 세워라. 두 번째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라. 세 번째 배운 영어를 활용해라. 네 번째. 자, 이렇게 했는데 계속 까먹어. 자꾸 까먹고 또 안 외워져. 그럼 어떻게 해요? 방법이 있나요? 없어요. <laughs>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나이를 먹어갈수록 계속 이렇게 기억이 잘 안 나고, 아, 아침에, 저녁에 생각하면 내가 아침에 뭐 먹었지? 가끔 이럴 때도 있고, 얘기를 하다가 보면, 어, 내가 뭔 얘기 하려다가 이 얘기를 지금 계속 하고 있지? 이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어, 이제 점점 우리의 인지 능력이 노화가 이렇게 우리가 좀 더 진행이 되면 좀씩 좀씩 떨어지겠죠? 근데 그거를 방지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계속 어, 외국어 공부를 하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그래요. 계속 외우려고 노력하고. 가끔 우리나라 그 티비에도 이제 소개되잖아요. 막 그 온 집안을 막 영어를 막 잔뜩 써서 붙여놓고 계속 외우시는 그런 할머님도 보고, 어떤 팔십 몇 세 된 할아버지도 저 옛날에 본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그 동네 어디 사신지 아무튼 외국인들이 다니는 그 동네더라고요. 대학교가 있어가지고 일부러 그 대학 가서 그 사람들하고 막 말을 해보려고 하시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꼭 내가 뭐 이거 배워서 어디다 써? 이거보다는 어, 아유 이제 나이 먹고 이제 뭐 눈도 침침하고 아이고 내가 뭐 이거 배워서 뭔 영광을 보겠다고 이런 생각을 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음. 나보다 다섯 살, 열 살이 많은 사람 눈에는 내가 얼마나 부럽겠어요. 어, 저도 다른 사람들, 저보다 젊은 사람들 보면, 아, 저 나이 때 나도 날라다녔는데, 아, 저때 나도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생각할 수 있지만, 과거에는 얽매일 필요가 없어요. 지나간 건 되돌릴 수 없으니까, 앞으로 우리가 더 다가올 걸 열심히 해서, 어, 앞으로 더 이렇게 자기 개발도 하고, 진취적으로 열심히 또 까먹으면 또 공부하고, 또 공부하고, 이렇게 하면 저는 거기에 의의가 있다고 봅니다. 모두 화이팅!
감사합니다.